여러분 하몽! 내가 가도 문제예요. <laughs> 그렇지 않아요? <laughs> 내가 갈 생각을 하면 안 되는 거잖아 지금. <laughs> 개웃기네. 내가 갈 생각을 하면 안 되는 거잖아. <laughs> 죄송해요 여러분. 그냥 가는 척 해봤어요. 안 가요. 가긴 어딜 가요. 선생님을 모셔올 생각을 해야지. 아, 한나몽이 가니까? 비음만 남는 거야? 그렇네. 안 가요. 제가 여러분을 두고 어딜 갑니까? 두두두두. 근데 나 이거 말고 다른 거 기갱할까? 아니야. 이거 기갱해 일단. 나 솔직히 우리 길드에서 1등 하는 것보다 다른 길드 그거 순위를 제치는 게 더 중요해서. 아니요, 랍스 안 할래요. <laughs> 랍스는 안 할래요. 말 실수했다. 까비. <laughs> 랍스 조만간 좀 해보긴 해야 될 것 같아. 이것만 기갱하고 가자. 상남자식으로. 나 뭐야? 웬 실수를 이렇게 했어? 나의 한계는 1290이었던 것인가. 두두두두. 나의 한계는 1290인가. 이 정도는 안 될 것 같은데. 어, 먹었다. 먹었다.
집중. 일단 집중 좀 할게요, 여러분. 아, 저거 하나 못 먹은 거 아쉽다. 보라색을 잘 찾는 게 뭐야? 까비 1, 2, 9, 2. 그래도 6등 했으면 됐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빠몽.